그 고등 래퍼에서 래퍼로 나왔었잖아요.
근데 너무 잘했어요.
아니에요.
아, 좀 조금만 보여줄 수 있어요? 아까 예은이 팔도 돌렸는데 한번.
그래.
네, 하나씩 해야죠.
조금만 그러니까 한번 보여주자.
Oh, 난 first class 마치 third class 연예인. 내 하루 스타일 연애는 넌 my stress 원해. 삶을 계속되는 이별 여행 쉴 틈 없이 나는 건네. 이번 A는 의사스면 내 정신병원에. 나는 저 멀리 보고 살아 한쪽으로도 여기까지입니다.
야, 잘한다!
아빠가 옆에서 예,
예!
예, 이거 해줘요.
아, 근데 랩할 때 표정이 싹, 눈빛이 싹 변.
말할 때하고 랩할 때하고 눈빛이 달라져요. 저도 그 느꼈어요. 소름이 쫙 돋아.
되게 멋있다.
예.
인어공주 노래 한번 해볼까?
Mama told me not to waste my life. She said, spread your wings, my little butterfly. Don't let what they say keep you up at night. And if they give you, shh, then they can walk on by.
아니, 얘네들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래?
오, 잘하네요. 어, 얘 누구예요? <laughs> 오, 잘하네.
소울이 있어요.
깜짝 놀라네. 이, 이게 있잖아, 이게.
아빠가 그거 했었고 옛날에.
이거. 와.
저랑 틀리네요. 저는 머리 치워 머리 이런 거 했는데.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치우세요. 예.